네, 건강보험공단 이사장님께 질문 드리겠습니다. 네, 이사장님, 그 직장 가입자가 퇴사 후에 자격상실 신고 지연으로 인해 상실된 자격으로 건강보험 급여를 이용한 경우에 이를 부정수급으로 분류를 하고 있습니까?
예, 부정수급입니다.
네, 그럼 자격 상실 후에 급여 이용은 부정수급에 해당하는 것이 맞네요. 네, 그럼 환수 조치가 이루어질 텐데요.
네.
환수 규모와 환수율은 어느 정도 수준입니까?
지금 한 5년간 보면은 환수액이 한 130억 원, 환수율은 61.2% 정도에 머물고 있습니다.
네, 그럼 조금 더 계산이 필요할 것 같은데요. 건강보험 재정의 건전성 확보를 위해서 사업장의 적기 신고 독려와 함께 부정수급 방지 및 환수율 제고를 위한 제도 개선에 좀 앞장서 주시고요. 또 이사장님께서 시스템을 잘 보완해서 해당 부정수급에 대해서는 철저한 환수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잘 관리해 주시기를 당부드리겠습니다.
예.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